저희가 맨날 집에서 홈 케어를 정말 잘해야 된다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피부과 선생님들은 뭘 써서 홈 케어를 할까?
맞아. 저는 진짜 궁금하기는 해요.
실제로 120명 피부과 선생님들한테 물어봤거든요. 인생 스킨케어템이 뭐냐?
뭔가 다 다른 거 얘기하셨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이걸 진짜 많이 쓰더라고요.
엥? 근데 이걸 왜 그렇게 많이 쓰시지?
그러니까 저도 잘 모르겠는데 생각해보면은 가격도 싸고 너무 무난하니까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요? 원장님, 제가 얼마 전에 친구한테 뭘 좀 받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친구가 저한테 좋다고 한번 써보라고 줬어요.
진짜요?
근데 저 원래 미스트 잘 안 쓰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요? 저 한 번만 해보면 안 돼요?
<laughs> 이게 분사력도 되게 좋고 향이 엄청 좋아서
네. 저 얼굴에 한번 뿌려봐도 되나요?
뿌려도 돼요.
향이 되게 좋다.
향이 너무 좋죠? 그죠? 근데 향도 그런데 그죠?
약간 스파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얼굴에 세안하고 하시면은 미스트인데 안 건조하고 되게 촉촉하더라고요.
그래. 약간 에센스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런 것 같아.
아, 비싼 건가요?
더라고요. 비싼 거더라고. 내가 찾아봤어. 되게 웃긴 게 이거 저한테 준 친구가 여러 가지 명품 화장품 되게 많이 써본 친구거든요. 뭐 샤넬, 디오르, 뭐 시슬리 뭐 이런 거 많이 써본 친구인데, 근데 그 친구가 선크림은 뭘 쓰고 있는지 알아요?
디오르. 라로슈포제?
선크림은 제로이드를 쓰고 있더라고.
아, 진짜요?
그래서 제가 이거 선크림은 왜 그거 써? 너 샤넬 바른 애잖아.
<laughs>
<laughs> 그랬더니 이거저거 다 써봤는데 그냥 그게 자기 피부에 제일 잘 맞고 화장이 안 밀려서 그래서 다 써본 애가 선크림은 제로이드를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재밌었어.
역시. 근데 사실 제로이드는 제 주변에서도 진짜 많이 쓰거든요. 선크림도 많이 쓰고 클렌저, 클렌징 젤, 보습제 너무 많이 쓰는데, 과연 우리 피부과 의사 120명은 도대체 어떤 스킨케어 제품을 쓸까? 주변에 아는 선생님들께 제가 막 이것저것 물어봤거든요.
네네네.
선생님들의 인생 스킨케어 제품은 뭔지, 닥토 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런 건 하시는지, 명품 화장품은 쓰시는지, 쓰신다면 뭘 쓰시는지 막 이것저것 궁금해서 굉장히 많이 이제 물어봤거든요.
아, 아니, 네네, 궁금하다.
네. 그래서
실제로 피부과 의사들은 뭘 쓰냐?
이렇게 120분한테 물어볼 수 있는 기회가 없기 때문에 사실 결과가 너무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네네네. 한번 보시죠.
보시죠.
네. 첫 번째는 인생 스킨케어템?
짠. 이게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바른다 하는 요 템, 앰플, 크림, 토너 다 상관없이 알려달라고 했어요. 원장님 뭐 쓰세요?
이건 꼭 바른다? 난 선크림.
진짜요? 저 보습제 쓴 것 같아요.
보습제.
그러니까 보습제는 비타민C를 안 발라도 보습제는 전 무조건 발라야 되거든요. 안 발라요.
선크림은 보습도 되는데?
아, 그쵸. 맞아, 맞아. 그런 또 선크림 제품도 있으니까.
<laughs> 선생님들의 인생 스킨케어 제품.
1위가 아토베리어더라고요. 아토베리어. 텐즈님들은 올리브영에서도 엄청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병원용 제품인데 지금 올리브영에도 들어와 있잖아요. MD가 붙은 거는 병원용 제품이고 이제 막 365 뭐 요거 요런 것들을 이제 네.
여러 가지 있죠, 라인이. 근데 그 다음도 제로이드다.
네, 1위, 2위 제일 유명한 애들.
그죠? 그러니까 그 다음이 또 보습제라고 써주신 분들이야. 그러니까 아토베리어, 제로이드, 보습제, 에스트라.
응? 아.
요게 지금 제일 많은데 요것들이 전부 다 결국에는 보습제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보습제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스킨케어템이 보습제다 라고 하신 분이 제일 많았네요.
보습제다. 네. 네. 근데 이거 발라보면은 진짜 좋기는 하거든요. 굳이 다른 기능성 제품을 안 바르더라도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어쨌든 얘는 다 가지고 있잖아요.
들어가 있으니까.
우리 피부 장벽을 구성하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요.
그치.
이게 밑바탕이 안 되면 사실 어떤 기능성 화장품을 발라도 회복이 안 되잖아요. 다른 거 좋은 뭐 나이트 크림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얘를 듬뿍 올리고 주무시면 돼요.
기본만 해도. 그쵸.
진짜로.
결국에 피부과 의사들이 가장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스킨케어템은 아이크림도 아니고 레티놀도 아니고 선크림도 아니고 보습제다.
네. 네. 보습제다.
제일 기본이 되는 거.
네, 네.
그럼 보습제 말고 나처럼 선크림 쓴 사람 없어?
선크림? 있어요, 원장님. 근데 정말 백화점 제품은 없네요.
진짜 그렇네요.
대부분 이제 병원용 제품이 많고요.
그 다음이 스킨수티컬즈라고 써주신 분들인데 이거 아마 씨페룰릭 얘기하시는 걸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닥터 디퍼런트 비타민C 세럼도 꽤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비타민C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많으신 것 같고,
그리고 닥터런트. 유명하죠? 네. 네, 비타민C. 아니면 레티놀도 있는 것 같기는 해요.
레티날, 레티놀, 레티노이드 계열, 이거는 주름이랑 뭐 피부 탄력이랑 좋아지게 하는 거니까.
닥터 디퍼런트. 네.
그러니까 결국에 피부과 선생님들이 쓰는 보습제도 여러 가지 막 성분과 막 엄청난 그 과학적인 성분이 들어간 거라기보다는 정말 심플하고 군더더기 성분 다 빼고 정말 기본.
네. 맞아요. 기본. 사실 피부에 너무 많은 거를 바르는 거는 과유불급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을 충실히 하는 게 피부가 가장 좋아질 수 있는 지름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예체능이 필요하지만 국영수를 잘해야 <laughs> 약간 그런 느낌으로.
<laughs> 맞아. 맞아요.
근데 이게 진짜 설문 결과를 직접 보니까 진짜 백화점 스킨케어 제품은 안 쓰신다. 거의. 거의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안 그래도 저희 질문 중에서 백화점 스킨케어 제품을 쓴다 안 쓴다 이걸 여쭤봤거든요.
쓰냐 안 쓰냐?
네, 답변을 보면은 84%가 안 쓴다고 답변을 해주셨어요.
이거 좀 의외인데? 15%는 쓴다는 거잖아.
그쵸. 근데 15%가 그러면 도대체 뭘 쓰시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저 궁금하다.
그쵸?
왜냐면 좀 놀랬던 게 95%가 안 쓴다고 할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한 15%는 쓴다고 하시는 거니까.
진짜요? 네.
여쭤봤나요?
네, 이렇게 몇 분 여쭤봤는데 헤라 시그니아 크림.
네. 이건 뭐지? 나 처음 들어봐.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이유가 뭐냐라고 여쭤봤더니 이게 기능성 화장품이긴 한데 여기에 들어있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서 한 방에 쓰기 좋나 봐요.
국영수랑 예체능이 짬뽕돼 있는 제품이구나.
예체능이랑 짬뽕되어 있는 거. 근데 썼더니 크게 뭐 문제 트러블도 안 생기고 좋아서 계속 쓰고 있다.
좋아서.
그 다음에 SK2 피테라 에센스 유명해서 아시죠?
이건 유명해. 이거 좋죠.
근데 저는 이제 부모님께 이제 선물을 해봤는데 유명해서 썼는데 괜찮아서 계속 쓰고 있다.
써봤어요. 네. 냄새가 좀. 괜찮아서.
<laughs> 그리고 키엘 수분크림 유명하잖아요. 저도 많이 썼었는데 그냥 남편이 사놔서 쓴다. 근데 실제로는 스킨수티컬즈를 더 많이 쓴다.
다른 분은 또 헤라가 많이 나오네.
네, 그렇네요.
헤라의 멀티 디펜스 선크림. 이유는 발림성이 좋은데 가격이 싸서.
발림성이 좋고, 오.
그러니까 백화점 제품을 쓰시는 것도 사실 결국은 그렇네. 그냥 기능이 좋은데
문제가 없고 발림성이 좋고 싸고 <laughs> 괜찮아서.
괜찮아서. 그쵸. 그러니까 뭔가 50만 원, 60만 원 이런 거를 쓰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엄청난 건 없네. 네, 뭐 시슬리 라인을 쓰신다든지 뭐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죠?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다음 질문도요. 굉장히 논란이 많을 수 있는데요.
뭔데?
닥토를 한다 안 한다? 한다 안 한다?
이건 답이 정해져 있는 거 아니야? 안 한다.
그럴 것 어쨌든 닥토를 하면 이제 우리 피부과 선생님들은 이제 피부 장벽이 무너져서 안 좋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100% 닥토를 안 한다라고 하실 것 같지만
오, 의외네, 이것도. 90%는 안 하는데 반대로 그렇네.
90%만, 네, 10%는 하세요.
10%면 10명 중에 한 분은 하신다는 얘기네요.
네. 그쵸. 그 10명 중에 한 명이 저고요.
한 분.
<laughs> 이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피부가 튼튼하거나 지성 피부는 해도 돼요.
<laughs>
오히려 닥토를 해야 여드름이 안 생기고 트러블이 안 생기시는 분들일 거예요. 이거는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해야만 하기 때문에. 닥토를 하지 않으면 다음날 왕건이가 올라오기 때문에.
왕건이식이나.
네, 왕건이가 가끔 올라올 때가 있어요. 아마 그 10분이 저와 유사한 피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쵸.
네.
결국에는 그거다. 닥토가 무조건 나쁜 건 아니다.
아니다. 피부 타입에 따라서.
필요하면 하는 거고, 그죠?
네.
네, 안 좋으면 안 하는 거고. 그 다음은 뭐죠?
화장품 살 때 성분표를 체크한다 안 한다?
하시나요?
저는 해요. 이거 약간 유튜브 찍으면서 생긴 버릇이에요.
오, 저도. 그전엔 안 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물론 뭐 다 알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중요한 성분들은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걸 보고 사요.
이제 웬만하면. 궁금하다. 이거 선생님들 보시나? 이거 봐. 안 하시는 분들 많아. 한다 66%, 안 한다 33%.
근데 이건 남자 여자 선생님 거의 비슷하시네요. 퍼센티지가.
오, 그렇네요.
근데 이게 해야 되는 게 환자분들한테 저희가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도 자꾸 보시게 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맞아요.
비슷한 질문이긴 한데 그래서 선생님들한테 이제 화장품을 고를 때 뭘 우선적으로 보시냐고 선택을 해달라고 했는데 보기가 성분, 발림성, 브랜드, 가격, 후기 추천, 나에게 잘 맞는지.
보기가 뭐였어요? 성분.
전 성분이요.
원장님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성분? 오, 진짜?
<laughs> 네, 성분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저 발림성 같아요. 뭔가 발랐는데 별로면 안 쓰게 돼.
그러고 보니까 지성인데 왜 발림성을 안 하고 성분을 했을까요? <laughs> 약간 좀 자아도취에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
발림성 아니면 브랜드?
네.
브랜드가 좀 익숙한 브랜드거나 내가 신뢰하는 브랜드면 거기서 다른 게 나와도 그냥 좀 일단 써보게 되는 것 같아요.
믿고 쓰는. 근데 1위가 성분이에요, 원장님.
아, 진짜?
네.
이런 엘리트들 <laughs> 성분을 보고 <laughs> 고르시다니.
성분이 좀 압도적인 1위고요.
그렇군요.
발림성이랑 브랜드가 동점이에요.
아, 나머지는 저랑 비슷하시네.
거기 2위인데.
후기 추천 이런 건 진짜 별로 없다.
이게 광고가 많으니까 아닐까요? 가격도 근데 꽤 있으신 것
근데 가격은 막 엄청 비싼 거 아니면 다 고만고만 할 테니까.
다 고만고만하니까.
그죠?
그래서 피부과 의사는 성분을 가장 중요시 여긴다.
역시 똑똑하신 선생님들.
<laughs> 선생님 이렇게 또 선생님들의 인생 스킨케어템을 봤잖아요. 결국엔 돌고 돌아 보습제다.
또 보습제야.
돌돌보.
너무 재미없긴 하다. SNS에서 유명한 템 뭐 이런 거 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근데 결국에는 100분 넘게 물어봤지만 가장 중요한 건 보습제다.
보습제다. 그래서 어쨌든 보습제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보습제랑 같이 붙어가는 게 클렌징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피부과 선생님들한테 클렌징 제품도 여쭤봤잖아요.
여쭤봤죠.
피부과 선생님들이 쓰는 인생 클렌징 제품 궁금하시면 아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해주시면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권수현 감사합니다.
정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